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아스타코인이 꽤 많이 오른 상태에서 지금 좀 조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은 박스권의 하단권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단타로 노려보기 좀 좋은 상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구간이 이탈하면 당연히 손절을 해야겠지만 여러분들 좋은 구간대들이 나와주고 있는 매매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오늘은 몇 퍼 빠질 거냐, 뭐 재단이 갖다 버렸다 얘기하신 분들 많은데, 여러분들 그런 움직임은 하나도 나와주고 있지 않습니다. 혼동돼서 당하지 마시고 제가 딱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아스타가 오히려 나락을 가기를 좀 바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지금 박스권이 유지가 되고 있고요. 꽤 긴 기간 동안 일봉입니다. 일봉. 1시간 봉도 아니고 거의 뭐 한 달가량을 이렇게 좀 횡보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라인에서만 매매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좀 재미를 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단 찍어서 상단 올리면 15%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들이, 작은 움직임들이 나오더라도 한 7, 8% 정도는 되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 있어서 계속적으로 좀 재미를 보셨을 텐데, 최근에 이렇게 무너지는 것 때문에 좀 고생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끝이 안 보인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바로 이렇게 무너질 것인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위험하다. 이게 뭐 dead cat bounce 아닌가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각도라는 게 이렇게 빠진 게 아니에요. 자, 각도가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올랐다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박스권 하단선에 위치를 해 있고요. 여기까지도 봐야 됩니다. 자, 일단은 최저점 찍어줬던 부분들 다시 한번 찍어보면은 224, 3 라인만 안 깨지면 돼요. 단기로 매매하는 데 있어서. 깨지면 뭐 여러분들 빠르게 손절하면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단타로 들어가실 분들은 지금 제가 이제 대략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렸고, 이게 오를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비트가 살짝 회복 나오고, 특히나 이제 신규 상장애들이 다시 한번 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움직임들이 나올 수가 있지만, 얘는 단기 고점을 깨서 올리기 힘들 것 같아요. 최단 기간에. 그래서 이렇게 단타로 한번 수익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코인이다. 자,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면요. 지금 MFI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MFI는 이제 뭐 RSI랑 비슷하다 보시면 되는데, 플러스 거래량까지 붙여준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하락이 나오고 있죠. 고점이 하락이 나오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고점이 하락이 나오고 있어서 그냥 하락으로 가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건데, 자, 지금 최근에 나왔던 부분 여기, 그러니까 이 라인과 이 라인이 지금 일자란 말이에요. 여기서 지지를 한번 받아줬어요. 자, 그런데 이걸 그대로 아래로 내렸을 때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저점을 올리는 모습이 나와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상승 다이버거든요. 상승 다이버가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버텨주고 있다. 이게 위에서 빠지는 거이기 때문에 상승 다이버라고 보기엔 좀 애매해요. 그렇지만 어찌됐든 차트 자체는 올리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CCI도 마찬가지입니다. MACD는 조금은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굉장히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 CCI 차트를 한번 보면은 잘 그래도 얘도 마찬가지. 저점을 올리고 있단 말이에요. 차트 저점을 일정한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단기적 한번 또 노려볼 수 있는 구간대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손절 진짜 빠르게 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지금 굉장히 고점이라 생각돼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다른 코인들 쭉쭉쭉 빠지죠. 근데 얘는 안 빠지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마지노선이 될 겁니다. 여기를 못 지키면 후루룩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텐데 일단은 한 번 정도는 이제 박스권 하단에 위치하고 베팅해 먹기 굉장히 좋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뭐 일본이 버렸다 뭐 이런 얘기들 이제는 이런 코인 사서 고생하지 말라 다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얼마나 욕을 먹고 있는지 참 보기에도 안타까운데 여러분들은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마세요. 제가 다시 한번 차트를 분석을 한 걸로 드리고 매수 여기 매도 여기 딱 정해드릴게요. 자, 어차피 이 안에서 진행될 겁니다. 이 안에서 진행될 거기 때문에 정확한 가격대 왔을 때 매수하고 정확한 가격대 왔을 때 매도하고 요거를 한번 일주일 정도만 반복해 보세요. 그러면 두세 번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구간만 깨지 않으면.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자, 여기 번호 하나 올려놨습니다. 9965-0309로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아스타에 대해서 매수가 매도가 제가 어느 정도 힌트는 다 드렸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하고 싶어서 가격대를 제가 제시를 드릴 테니까 받아가시고 플러스 한 종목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운 거 한번 찝어보세요. 그 다음에 평균 평단가 보내주시고 플러스 비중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또 현금 얼마 있는지 이거 보내주시면 제가 이것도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성급하게 매매만 안 하면 남들보다 좀 천천히 덜 먹더라도 자산을 지켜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숫자 1번 딱 써서 9965-0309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저희가 또 이제 단타 진행하고 있거든요. 단기로 이제 좀 크게 먹을 수 있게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오늘은 IQ란 종목으로 5분봉을 봤을 때 수익을 딱 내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 상승 도중에 딱 들어가서 최고점은 못 팔았지만 그래도 16% 정도는 20분 안으로 가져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중간에 딱 잘라먹고 나올 줄도 알아야 돼요. 무조건 최고가에 팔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어느 정도 아, 나 이 정도 먹었으면 됐어 하고 나오고 다른 종목 올라갈 만한 종목 찾아서 들어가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하다. 이걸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늘 한 거예요. 오늘 오전에. 자, 그래서 숫자 1번 이렇게 제가 보내주신 분들께 바로 문자 보내드렸고 IQ라는 종목으로 수익 딱 달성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절대 어려운 게 아니니까 세력이 들어온 친구들 위주로 제가 매매 진행하고 있고 빠른 매도입니다. 우리는 우리 수익을 지켜간다. 나는 내 돈을 지켜간다라는 마음가짐 가지시고 오시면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 금전을 일절 요구하지 않는다. 어디 유료방 가서 이상한 데 가서 털리지 마시고 이런 데 와서 무료로 다 진행하는 방 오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카톡, 문자 다 가능하니까 카톡 싫으신 분들 문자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숫자 1번 요 번호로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 이제 코인으로 벌 때가 왔습니다. 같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